재물운 꽉 잡는 금고 풍수 비밀을 알아볼게요. 집안 금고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째, 위치입니다. 금고를 북서쪽에 두면 재물이 안정되고 남동쪽에 두면 재물이 들어오는 기운이 있어요. 반대로 현관이나 창문 가까이는 피하세요. 기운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둘째, 높이와 배치입니다. 금고는 바닥에 바로 두지 말고 받침대를 사용해 약간 띄워주세요. 벽에 기대어 두면 금고 안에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는다고 전해집니다. 셋째, 색상과 재질입니다. 검정 남색 금고는 재물을 보호하고 금색 노랑 포인트는 재물을 증식시켜줍니다. 약간 빛나는 금속 재질이면 에너지가 더 잘 모인다고 해요. 넷째, 금고 안관리 방법입니다. 통장, 현금, 귀금속 등 재물 성격이 확실한 것만 보관을 하고 오래된 영수증, 쓸모없는 종이는 넣지 마세요. 안에 붉은 천이나 복을 상징하는 작은 소품을 함께 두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열고 닫는 습관은 삼가세요. 금고는 자주 열지 않고 필요할 때만 열도록 하세요. 자주 열면 재물 기운이 흩어질 수 있어요. 금고 위치와 관리만 잘해도 재물운이 달라집니다. 오늘 바로 집안 금고 위치 점검해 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재물운도 챙기세요.